안녕하세요, 케이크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 모바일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초고화질. 다음. 꿈인가? 어? 우리가 찾던 자가 그대인가? 누구세요? 아자젤, 난 아자젤이다. 무슨 말인지 안 들려. 기억났어. 이제 기억났어. 널 찾는 건 시간 문제다. 질서의 열쇠를 앗아간 자여. 꿈의 시작. 미즈노 우메, 여고의 일상 버전. 유키, 기적의 소녀 버전.
야구소녀 유키 타석에 섰습니다.
뭐야, 여기 색깔이 벗겨졌네?
<laughs> 간지러워요. 주인이 반칙이에요. 진짜 반칙.
피규어를 움직일 수 있어요. 어디 누르라는 거야? 그냥 아무데나 누를게.
간지러워요.
마우스 커서가 지금 어디가 있는 거야?
<laughs> 간지러워요. <laughs> 간지러워요.
했잖아.
<laughs> 간지러워요. <laughs> 간지러워요.
아, 이렇게 연속으로.
주인이 반칙이에요. 진짜 반칙. 자, 집중 집중. 풀스윙 어택! 빨리 와.
일격의 즉사.
전투 승리.
이성적일수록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호, 전투 승리.
그냥 내가 지키고자 하는 전부다.
나이스! 전투 승리! 와우! 전투 승리! 다이나믹! 소녀의 꿈! 오케이. 보스! 고양이! 덤벼라!
자, 집중, 집중! Full swing attack! 빨리 와!
일격의 즉사. 이게 바로 내가 지키고자 하는 전부다.
좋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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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전투 승리!
상점에서 피규어 박스를 주문하세요.
가자! 간다!
베개 요정아, 나 좀 다시 재워줘. 여기 인간이 이상하게 쳐다봐서 잠이 다 깨버렸어.
위니! 직업 방어형.
정말 모처럼의 휴가네. 근데 여긴 꼭 책상 같네. 해변이 아니라.
미사키! 직업 돌격형.
플라스틱.
넘겨.
정찰 모드 나약한
넘겨. 넘겨.
이 인간은 소중한 내 주인이며.
넘겨. 아, 있는 거죠? 넘겨.
주인님의 실력을 믿어요.
어? 아, 얘도 있는 거죠?
함께 최고의 콤비가 되어봐요.
그럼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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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나와라!
넘겨.
정찰 모드.
넘겨.
계속되는 윤회와
너 있어.
정찰 모드.
넘겨. 넘겨.
새 앨범의 첫 타이틀곡은 이 특별한 만남을 떠올리며 써보자고요.
와! 마코토 코이 직업 지원형.
자자!
정찰 모드.
너랑 나 둘 중에 이기는 쪽이 형님이 되는 거다.
하나 이득 받나요? 하나 이득 받네요. 하나. 일러스트. 와우. 3D. 와우.
뮤직 스타트!
그래도 하나 건졌네요. 또 할 수 있나? 또 할 수 있네? 간다! 아!
차를 마실 것이. 너랑 나 둘 중.
넘겨, 넘겨, 넘겨.
당신의 전속 메이드가 보고드려요.
어? 에비타, 직업 마법형. 넘겨, 넘겨,
자자!
조만간 네 머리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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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다른 일 같은 건 못. 플라스틱.
아, <laughs> 이럴 수가.
새 멤버의 레벨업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네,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캐릭터 뽑으세요. 안녕.